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블레이드라는 캐릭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과연 어떤 느낌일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 블레이드 같은 경우 정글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자, 과연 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얼마나 효율이 있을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템 같은 경우는 추천 쪽으로 가는 게 좋겠죠. 첫 번째 스킬 같은 경우는 HP 회복을 해주는구나. 이런 식으로 괜찮은데요. jungling 할 때 피가 없어서 조금 죽는 경우도 있는데 HP 회복이 되니까 괜찮아 보입니다. 근데 근거리라 약간 갱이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네. 스킬도 제가 써본 적이 없어서. 자, 요 스킬은 뭐지? 아, 요걸로 갈 수 있겠구나, 갱을. 요런 식으로. 오, 괜찮은데? Jungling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꽤나 괜찮아요. 자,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지금 라인들이 다 좋은데요, 우리 편. 야, 일로와. 덤벼, 덤벼, 덤벼. 내가 좀 앞서고 있지? 일로와. 일로와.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그렇지. 빠져, 빠져. 요걸로 도망갈 수 있었고, 한 번 더. 그렇지. 나이스. 야, 이거 도주기로도 쓸 수 있네. 블링크라는 스킬이 괜찮아요. 자, 여기서 요런 식으로 개쿨. 강타로 피 채우고. 라인들이 좀 땡겨줘야 되는데 거의 다 저희가 유리하죠, 지금. 적정글 하나만 빼먹자. 가능할라나? 요런 식으로 적정글을 빼먹을 수가 있을까? 자, 피 회복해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좋았어. 죽어라. 그렇지. 나이스. 강타 써서 피 회복하고. 야, 완전 유리한데 여러분들. 이것도 내가 먹어버리고. 오케이. 궁극기 나왔고. 궁극기는 뭐지? 아, 폭주 상태로 돌입해서 일반 공격에 흡혈 효과도 있네요. 오, 궁 써주고 바로 덤벼 이 새끼야. 나 궁 썼어. 일로와 일로와. Thank you, thank you. 와줘서 죽어주기. 나 갱 한 번도 안 가고 그냥 정글만 죽였어요. 라인들이 너무 좋아 우리 편이. 야, 이거 갱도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처음에 안 좋은 줄 알았는데 갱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은 챔프 탓을 안 한다고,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아무리 똥캐릭을 잡아도 잘하긴 하시더라고요. 롤이라는 게임만 보더라도 알 수가 있죠 여러분들. 야, 블레이드는 공격 속도 올려주는 게 되게 많네. 오, 공격 속도 진짜 빨라요. 탑 부시기에 1인자네. 탑을 부시면 끝나는 게임이기 때문에. 오, 2명, 2명, 3명. 좀 위험한데? 좋아. 하지만 덤벼 덤벼. 그렇지. 날 많이 컸다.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더블 킬. 저를 이제 막을 수 있는 상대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너무 커버렸는데 내가. 야, 이거 블레이드 좋다. 공격속도 진짜 빨라요. 와, 정글 몹 처리하는 속도 봐. top 가가지고 쭉 밀어버립시다. 이렇게 해서 top 정리를. 야, 개빠르다. 지금 봇에 다 어그로가 끌려있죠. 이때 top을 쫙 밀어버립시다. 요즘은 혼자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와, 진짜 빠르다. top 철거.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top 철거, top 철거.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너 오면 죽을걸. 죽여버릴까? 궁 쓰고 이거 쓰고 가능할라나? 타워 맞아가면서 가능할까? 일로와. 나이스. 포기했네요, 적팀이. 와, 죽이자마자 경기 진짜 빨리 끝났는데요. 오, MVP. 시합시간 7분 48초 만에 7kill 1어시스트로 경기 끝내버렸네요. 역대급 시간으로 짧게 끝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블레이드라는 캐릭터 꽤나 괜찮네요. 다음 시간에도요, 새로운 캐릭터 가지고 한번 도전해보고 연습해보고 또 경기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게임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빠이염.